여기는 학과 자료실입니다. 지금 자연광 채광이 너무 좋고요. 아, 대학원 수업이 어찌저찌 끝나고 이제 다시 자료실 근무하려고 앉아 있습니다. 아까 어, 오늘 프로틴 쉐이크만 먹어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사 회분 지금 싸왔는데 예, 맛있습니다. 벌써 절반 먹었습니다. 약간 서리태 검은콩 맛이라서 아몬드 브리즈에다가 탔고요. 그 검은콩 맛이라서 되게 맛있어요. 고소해요. 그래서 먹을만 합니다. 사실 지금 그렇게 속이 좋지 않아요. 어, 근데 이거는 제 고질적인 문제인데 더부룩한 거? 약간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죠? 이런 상태인데 이것도 조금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런 위장장애 같은 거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근무 시간 동안 어제 사실 잠을 못 자서 앉아서라도 잘까 싶은데 또 막상 자려니까 잠은 안 오고. 네. 아무튼 근데 더부룩해서 그런지 뭐 배고픈 건 없어서 아직은 매우 할만하지 않나, 뭐 내일 모레까지도 쉐이크만 먹고 버틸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네, 말이 많아졌는데 이따가 또 피티 갈 때쯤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피티를 하러 왔는데 어, 지금 일곱 시가 가까워가는 시간인데 이쯤 되니까 배가 고프긴 합니다. 끝나고 쉐이크 먹는 것으로 오늘 식사 마무리 할 겁니다. 어, 저는 몸이 쓰레기라 피티가 그렇게 지금 고강도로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크게 배고프진 않으리라 생각합니다. 어, 고강도를 안 하지 않을까 했는데 뭐 고강도는 아니지만 뭔가 오늘은 좀 빡셌습니다. 팔 운동을 했는데 원래 기능성 위주로 운동을 했었는데 제가 다쳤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뭔가 근력을 막 시켰어요. 마지막!
Good! 이제 친구 만나러 갑니다. 야. 친구들이 시킨 파인애플 치즈구이입니다. 저는 못 먹습니다. 집에 와서 뻗었고요. 오늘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운동하고 지금 열두 시까지 친구들이랑 놀다 오니까 뒤질 것 같습니다. 어, 그치만 그런 거에 비해서 괜찮은 하루였다. 배가 좀 고프긴 했고 맛있는 파인애플 치즈구이를 참아야 했지만 어, 아직까지는 꽤나 할만합니다. 그리고 뭔가 배고픈 것도 기분 좋아요. 예. 에, 과연 씻고 잘 수 있을지. 씻어야죠. 어쨌든 오늘의 기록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